요즘 드라마나 영화를 보다 보면 어? 저거 재밌게 봤던 웹소설이었는데? 웹툰이었는데? 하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그만큼 요즘 웹소설이나 웹툰 시장이 더 커졌습니다. 솔직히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처럼 판로를 몰라서 망설였던 분, 여기 가벼운 학습지에서 나온 십 주 완성 웹소설 작가 데뷔 학습지가 있습니다. 갑자기 네가 무슨 웹소설 작가냐고? 광고 받아서 그러는 거 아니냐고요? 절대 아니고요. 저 원래 웹소설에 관심 많았고요. 진짜 웹소설 한번 잘 써보겠다고 책도 몇 권 사서 나름 공부도 해보고 했지만 혼자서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가벼운 학습지를 받아보고 나니 그동안의 시간과 책값이 얼마나 아까웠는지 몰라요. 상상력도 진짜 풍부하고 저도 나름 글 좀 쓴다고 자부했는데 웹소설이라는 장르는 보통의 글을 쓴다는 것과는 많이 다르더라고요. 근데 가벼운 학습지는 제가 생각지 못했던 부분들을 콕콕 집어주었고 네이버 시리즈, 카카오 페이지 등 수많은 플랫폼에서 상위 랭킹을 기록하는 작가님에게 일 대일 밀착 코칭을 받을 수 있고요. 수업을 완강하고 실제 작가 컴퍼니에 투고해 출판사 계약, 표지제작 등 작가 데뷔할 수 있습니다. 딱 십 주 커리큘럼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가볍게 웹소설이라는 직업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어려웠던 기본기부터 작품 완성까지 웹소설에서만 쓰는 키워드, 제목 짓는 법, 아무것도 몰라도 대본 완성까지 누구나 가능하게 된대요. 이것만 들어도 벌써 심장이 두근거려요. 취미로 배울 수도 있지만 내가 진짜 공부해서 실제 웹소설 작가 직업에 도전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요즘엔 잘 쓴 글 하나만 있으면 오디오 드라마, 웹툰, 영화로도 아이피 확장 장난 아니라던데 전 특히나 상상력이 너무 많아가지고 꿈을 꾸면서도 아 진짜 이거 영화로 만들면 대박이겠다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깨자마자 잊어버릴까봐 메모장에 쓴 적이 한두 번이 아니랍니다. <laughs> 이렇게 이왕이면 관심 있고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분야로 제이의 부수입을 벌어보고 싶어요. 강의는 폰과 피씨에서 모두 가능해서 장소에 구애가 없고요. 특히나 학습지가 너무 귀엽고 노하우만 압축돼서 부담이 정말 적습니다. 그리고 피드백을 받을 땐 내가 정말 잘하고 있는지, 내가 구성한 플롯과 캐릭터의 매력도 피드백, 호감 가는 전개인지 상세하게 피드백을 해주시니까 진짜 이것만큼 든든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제가 수강 중 제일 와닿았던 강의가 있는데 스토밍을 할 땐 질보다 양이고 비판은 보류하고 어떤 아이디어든 그냥 적고 보라, 이 말씀이 너무 와닿더라고요. 혹시나 예전에 저처럼 망설이시나요? 작가 데뷔 꿈 또는 부업을 벌어보고 싶다는 목표가 있으신 분들, 새로운 분야에 가볍게 도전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어 학습지부터 취미 부업 학습지까지 다양하게 있는 가벼운 학습지와 함께 도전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꿈이 있다는 건 정말 멋진 일입니다. 꿈이 있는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저 자신도 응원합니다.